네, 안녕하세요, 금자입니다 오늘도 어, 고삼 PC가 조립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사양은 라이젠 7800 3D 그리고 팀그로 32기가 RGB 램이죠. 그리고 4080 슈퍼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터프의 게이밍 어, B650 플러스 와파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파워는 어, 시소닉의 850W 그리고 크라켄 360 어, LCD가 달려 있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조립이 다 완료가 되었고요 저기 안 보이는 곳까지 다 선정리 다해 드렸어요 그리고 저기 LED도 이렇게 들어오는 기어바이트4080 슈퍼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케이스는 이게 이제 YU-0이랑 비슷해요 DQX90 이렇게 블랙으로 해 가지고 조립이 됐습니다. 이게 다크 브플시인데 약간 y 6콘 케이스랑 비슷한데요. 약간 좀더큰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좀 넓어요. 더. 통풍도 잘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양은 이렇게, 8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XMP 다 적용되어 있고, 작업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시스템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Lost and alone in the city lights, I know. Getting high, feeling low, and it's out of your control. You should know that. I